여러분, 생활 속 전자파 위험하면 가장 먼저 휴대폰이 생각나시죠? 그런데 우리가 알고 있는 이것이 휴대폰과 같은 암발생 위험군에 속해 있다고 합니다. 충격적인 내용이니 집중해주세요. 뿐만 아니라 지금도 전자파의 효과 있다고 해서 모니터 옆에 선인장이나 동전을 붙여두신 분들 계실 텐데요. 오늘은 참 말 많은 전자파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인포트리입니다. 영상 시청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을 꾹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이 제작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아울러 본 영상과 관련된 자세한 내용은 블로그 형태로 준비된 저희 사이트에서 확인 부탁드리며 주소는 영상의 더보기란과 댓글에 올려두도록 하겠습니다. 시니어 여러분, 전자파라고 하면 일단 좋은 것 같지는 않은데 라고 막연하게 생각하고 계실 텐데요. 우선 전자파의 강도에 따라 크게 두 가지로 나누면, 첫 번째, 주파수가 높고 강한 전자파에서는 열작용이라는 것이 생겨 여기에 노출되면 일단 체온이 상승하면서 심한 경우 피부 화상, 백내장, 남성의 생식력에 문제를 일으키기도 하는데, 대표적인 예시로는 고압송전선, 산업용 마이크로파 등이 있습니다. 아마 등산하시다 보면 등산로 주변에 커다란 송전탑이 세워져 있고 주변에는 철조망으로 출입을 제한한 것을 보신 적 있으실 텐데요. 전자파의 위험성이 있으니 절대 가까이 가지 않으셔야 합니다. 두 번째로는 장기간 낮은 강도의 전자파에 노출됐을 때인데요. 강도는 낮지만 노출 시간이 길다 보니 꽤 걱정되는 내용이 있습니다. 90년대 초 휴대폰의 보급과 각종 가전기기들이 무선으로 개발 보급되면서 생활 속 전자파에 대한 위험성을 알리는 뉴스들 기억하실 거예요. 무선기기들의 전자파 때문에 암, 백혈병, 신경계 질환, 생체 리듬의 변화, 학습 능력 저하, 기억력 감퇴와 불임 등의 심각한 증상이 나타날 가능성이 있다는 내용이었는데요. 당시에 휴대폰에서 나오는 전자파가 위험할 수 있으니 전화할 때 머리에서 딱 붙이지 말고 조금 떨어뜨려서 통화하고, 특히 남성들은 뒷주머니에 넣고 다니지 마라, 고자된다 라는 내용. 그리고 컴퓨터 모니터에서 나오는 전자파를 차단하기 위해서 선인장하고 10원짜리 동전을 모니터에 붙이는 일이 벌어졌었죠. 이럴 때마다 삼성, LG와 같은 기업에서 전자파 위험 실험 결과 발표도 하고, 그런데 이제 거의 30년이 지난 지금 우리 생활 속 낮은 강도의 전자파로 인한 전문 연구기관의 연구 내용은 딱히 없는 실정입니다. 그럼 낮은 강도의 전자파는 결국 위험하지 않은 거였어? 라고 생각하시죠. 여기서 중요합니다. 여러분, 낮은 강도의 전자파 위험이 사라진 것이 아니고 KC인증 제품을 사용하다 보니 생활 속 전자파에 대한 피해 사례를 거의 찾아보기 힘들어진 것이라네요. 그리고 궁금해하신 휴대폰 전자파 위험성에 대한 국제기관의 분류 내용이 있어 소개해 드릴게요. 국제암연구기관인 IARC에서 휴대폰의 사용과 뇌종양 발생 위험성이 2B 그룹, 즉 발암 가능성이 있는 물질로 분류하였다고 합니다. 드디어 국제기구에서 휴대전화 전자파의 위험성에 대해서 공식 인정했네, 했어 라고 생각하시죠. 그런데 여기서부터 충격적인 내용이 있습니다. 저는 이 사실을 알고 밥숟가락 놓을 뻔 했는데요. 국제암연구기관인 IARC에서 휴대폰의 전자파 위험성을 2B 그룹에 넣었는데 이미 2B 그룹에는 코코넛 오일과 함께 한국인이 그렇게 사랑하는 커피가 있다고 합니다. 여기에 하나 더 있는데요. 한국인의 소울 푸드, 한국인의 정체성 하면 뭘까요? 바로 김치입니다. 드디어 인포트리 미쳤구나 하시죠? 저도 정말 놀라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고 있는데요. 휴대폰의 전자파로 인한 암 발생 위험성은 코코넛 오일, 커피, 김치와 같은 수준이라는 반증이랍니다. 너무 충격적인 내용이라 어리둥절했는데요. 지금 사용하고 계시는 휴대전화 때문에 뇌종양에 걸릴 위험은 커피와 김치 먹고 암 걸릴 확률 정도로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자파 하면 또 생각나는 제품 있지 않으세요? 바로 전기장판이죠. 전기가 흐르는 곳 위에서 자고 전기가 흐르는 담요로 몸을 데피는데 오히려 휴대전화보다 더 무서운 존재는 아닌지. 요즘 알리와 테무 등 중국 저가 제품으로 쇼핑 많이 하시는데요. 전자파는 물론이고 직접적으로 암을 일으키는 소재를 사용하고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이런 위험에서 안전한 방법은 전자기기 인증 확인인 KC인증 받은 제품을 구매하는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기장판과 전기담요는 늘 화재의 위험을 안고 있는 제품이다 보니 우리 시니어님들 전열기기 구입과 사용 중에는 각별히 주의해 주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그동안 인터넷 등에서 머먹하더라 라는 확인되지 않은 전자파에 대한 잘못된 내용들을 정리했는데요. 아마 친숙한 내용들 많으실 거예요. 첫째, 5G 전자파가 코로나19 바이러스를 확산시킨다더라. 둘째, 전자레인지로 조리된 음식을 먹으면 암을 유발한다더라. 셋째, 휴대전화 전자파가 꿀벌을 사라지게 한다더라. 넷째, 숯, 선인장, 동전이 가전기기로부터 나오는 전자파를 막는다더라. 다섯째, 철도, 지하철, 고속열차로부터 방출되는 전자파는 건강에 나쁘다더라. 여섯째, 휴대전화를 오래 쓰면 암이나 백혈병에 걸린다더라. 그냥 다 뻥입니다. 여러분, 걱정 안 하셔도 되며 오히려 전자파보다는 충전과 관리 부실 등으로 인한 화재가 발생할 위험이 있으니 생활 속 안전에 더 신경 써주시면 된다는 말씀 드리며 오늘도 유익한 정보를 드리는 인포트리였습니다.